음, 예, 오늘 말씀 제목은 <clears throat> 예, 성령 강림 이천 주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고 있습니까? 이제 종말이 다가옵니다. 이제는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지금 은혜를 주시고 계십니다. 어, 연말이 되면 두 가지 현상이 나옵니다. 새해를 기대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 부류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교회를 도망갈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지난, 지난주, 지난 몇, 몇 주 된, 된 때 교회를, 어, 교회를 계속 다녀야 되겠는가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교회. 예, 도대체 누가 그럴, 그럴까요? 그죠? 예. 이렇게 좋은 교회, 이렇게 하나님 은혜가 있고, 오늘도 이 오후 예배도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하고 하는데 왜 그럴까요? 예, 믿음이 없으면 은혜가 뜨거울수록 견디지를 못합니다. 예. 교회가 기도하고 소리지르고, 수요일 날 여러분들 예배 와 보셨죠? 수요일 날은 말씀 전하고 말씀 듣고 기도회를 삼십 분, 어떨 때는 사십 분 정도를 합니다. 예, 소리 지르고 주 앞에 부르짖어 주 앞에 눈물을 흘리고 불 다 꺼놓고 기도하고, 사실 금요일이, 어, 금요일이 금요 철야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수요일 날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자, 이런 은혜가 있는 자리에 있으면 두 가지 부류가 나옵니다. 항상 두 가지입니다. 한 사람은 하, 너무 은혜가 많다, 눈물을 흘리고, 예, 그리고 은혜 받은 걸 어떻게 주체할 수 없고, 오늘 찬양한 대로 하나님, 주님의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나요. 가슴이 뛰어요. 자꾸 말하는데, 자꾸 얘기하는데 자꾸 눈물이 나요. 우리 새가족 성경 공부할 때도 그런 분들 많습니다. 네. 예, 은혜 받은 사람들은 자꾸 눈물이 쏟아지는. 근데 한 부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은혜가 없으면 견디지를 못합니다. 더 조용한 교회 가려고 합니다. 예, 조용한 교회 가실 분들은 가셔야 됩니다. 예, 조용한 교회 딱 들어가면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이렇게 조용하다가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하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통성기도는 없고, 예, 음악 이렇게 크게 나오면 예, 싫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 자, 찬양 이렇게 하는 거 없고, 예, 조용한, 예, 그런 분위기. 예, 그런데 가셔야 될 분들은 예, 빨리 가셔야 됩니다. 예.
예, 우리가 안 미워합니다. 예, 그렇게 가셔야 되고, 자, 그래서 이게 연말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다. 예, 연말, 연말만 되면 어, 이걸 갈등하는 사람들은 예, 자기를 돌아봐야 됩니다. 예, 지금 내가 여기에 왜 있는가? 이 교회에 왜 있는가? 예, 어떤 사람들은 어, 자꾸 저한테 와서 저를 괴롭힙니다. 뭐라고 괴롭히냐면, 우리 교회 이런 좋은 교회인데 홍보가 안 돼서 지금 큰일입니다. 우리 교회 너무너무 좋은데 이런 교회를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이렇게 은혜가 있고 이런 교회가 또 있을까요? 주일 아침에도 수요일에도 이렇게 은혜 받고 이렇게 주님 앞에 외치고 부르짖고 이렇게 찬양팀이 좋고 피아노 반주자들이 우리가 몇 명인지 압니까? 이 교회 어떻게 이런 교회가 있습니까? 한 명도 없어서 지금 그 페이하면서 반주자를 구하려고 하는데, 예, 극동방송에서 방송 되도록 나옵니다. 어느 교회에 어, 반주자가 없어서 어, 저기 돈 사례하니까 와주십시오 하는데 우리 교회는 지금 줄을 섰습니다. 예. 예. 지금 반주자가 네 명, 다섯 명 예, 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은혜를 주셨는데 어떤 사람은 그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이 교회 안 좋다. 도대체 어디서 누가 가르쳐주는 정보를 듣고 이 교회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겁니까? 그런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 교회 안 좋다. <laughs> 나는 이 교회 이런 좋은 교회 난 다녀본 적이 없다. 그런 사람 있어요? 아, 그런 사람도 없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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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연말이 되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자, 연말에 지금 이제 임원들이 뽑힙니다. 고기도 두 가지 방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소망이 되고, 하, 내가 이제 뭔가 이 교회에서 내가 내 역할을 감당하리라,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뒤로 빠지려고 제일 뒤로 자꾸 가시는 분, 맨 뒤에 앉아가지고 예, 자꾸 앞으로 오는 사람이 있고, 여기 선우 왜 요 앞에 앉았노? 우진이랑 예, 예, 옆에 아, 옆에 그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 앉았나? 예. 자, 우리가 점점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옵니다. 예. 우리 김종웅 장로님이 계속 그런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회 빈자리 있는 거 카메라에 비쳐서 너무 안 좋다. 전부 다 앞쪽으로 다 밀어, 밀어서 앞쪽으로 앉게 합시다. 목사님이 좀 광고를 해주십시오. 앞쪽으로 다 오늘 다 일어서 앞쪽으로 다 이렇게 예배 전에 해야 된다고 저한테 몇 번 얘기했는데, 예, 제가 아, 우리의 자율로 우리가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예, 우리 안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런 어, 어, 그, 어, 자꾸 뒤로 빠지고 그런 마음 가지지 말고, 이제 임원 또 뽑아, 뽑죠. 여전도회, 청년회, 중고등부 다 이제 임원들이 세워집니다. 그러면 내가 세워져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내가 안 세워져도 이제는 또 열심히 해야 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새해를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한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는 다 기쁜 날입니다. 혹시 우울하신 분 계십니까? 그럼 병인 겁니다. 병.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약 드셔야 돼요.
지금 크리스마스가 다가온 때는 선물 받기를 소망하고, 물론 누가 선물 줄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이 내게 참 좋은 것을 주실 것이고, 이제 이 크리스마스 세상 사람들은 저 추운데, 예, 저, 이, 저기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지고 저런 곳을 다니면서 얼마나 즐거워하고 신나고 재밌는지 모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우울하고 그러면 안 되죠. 지금 십이월은 우리가 제일 기뻐해야 되고 우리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가대 연습도 하고, 성가대 연습도 예, 안 할 분 안 해도 됩니다. 예, 막 하지 마십시오. 예, 그런데 나는 성가대 같이 이 화음을 맞춰서, 저는 예, 저 옛날에 얼마나 이, 화, 이 합창하는 게 너무 좋았는지 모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예수님 안 믿을 때 합창부에 들어가서 친구들이 다 믿는 친구들이라서 그래서 예수님 믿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합창이라면 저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화음 맞춰서 둘만 셋만 화음 맞춰서 아, 아 하면은 막 가슴이 확 뛰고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걸 왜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성가대를 하는가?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누구 혹시 저기 하기 싫은데 이거 지금 행사 맞춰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안 해도 됩니다. 우리 열심히 하고 싶은 사람들만 해도 됩니다. 예, 이게 얼마나 이게 얼마나 멋지고 좋고 우리 앞에 나와서 우리가 찬양하고, 이번에는 예, 고민 끝에 우리 예, 지숙 간사님하고도 의논하고 있는데 할렐루야를 이번에 할 겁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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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이거 할 겁니다. 이거 안 해본 사람들, 하고 싶은 사람들 오십시오. 예, 그러나 다는 안 하고 뒤쪽만 잘라서 이제 예, 뒤쪽만 잘라서 할 건 할 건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우리 안에 모든 일을 소망으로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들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A형 독감이 걸려서 지금 조금 힘든 사람, 선우 독감 걸려서 괜찮나? 예, 우진이 다 나았죠? 안 난 것 같으네. <laughs> 예, 다 난 사람, 예, 이제 좀 몸이 아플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마음만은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예, 우리 주님 앞에 서로 서로 웃고, 우리가 또 오늘도 어, 찬양 이전에 서로 인사했는데 좀 더 밝게 웃는, 카메라에 다 나옵니다. 카메라에 다 찍힙니다. 오, 저분이 어떻게 저렇게 환하게 웃고 인사를 하는가. 어떤 사람들은 얼굴이 찌그러져서 뭐가 그렇게 힘든가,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데, 예, 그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은혜 받는 사람들은 점점 은혜 받고 은혜 없는 사람들은 있는 것도 뺏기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 조심하고 우리가 이때 지금 즐거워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때다. 자, 오늘 말씀, 예, 예, 성령 강림 이천 주년 여러 번 말씀을 전했습니다. 올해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반복합니다. 다 아시는 분들은 목사님이 똑같은 말씀 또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요. 자, 지금은 말세의 때입니다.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러고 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고, 그러고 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그리고 유언처럼 하시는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런 말씀을 하시고 복음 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고는 하늘로 올라가신 바로 그 이야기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수, 그리고는 바로 그때 십 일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죠? 오순절, 성령이 그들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 성령 강림 이천 주년, 이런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자, 오늘 이, 이, 이 이야기를 우리가 가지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흥청망청 시간을 허비하면 안 되고, 조금이라도 주님께 영광되게, 조금이라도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일에 조금이라도 내가 더 쓰임받도록 주님 앞에 드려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천삼십삼 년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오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러 번 했죠? 자, 오늘은 성령 강림의 이천 주년이 되는 이천삼십삼 년. 예, 첫 때가 뭐냐? 성령 강림 이천 주년. 성령이 내려오신 지 이천 주년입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계산이 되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부터 지금까지 연도를 쳐서 이천이십사 년이 된 겁니다. 정확한지 그거는 잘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 세기 백 년이 틀려질 수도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우리는 잘 모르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때가 바로 시작. 그때부터 일 년, 이 년, 삼 년 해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 시간을 쟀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돌아가셨죠? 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자, 그때 그날 사흘 뒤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날 바로 그 해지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뒤에, 그리고 오십 일 뒤에, 사십 일 뒤에 승천하셨고 오십 일 뒤에 성령이 내려오셨습니다. 자, 그게 다 한 해 그때 있었던 거죠. 다 예. 그 날부터 어, 지금, 지금 몇 년 된지 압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지 지금 몇 년 됐는가 아닙니까? 오늘 이천이십사 년? 어, 얼마 됐지? 성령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몇 년 됐는지 아십니까? 성령이 오시고 일어난 일은 성령이 내려오시니까 교회가 형성됐습니다. 우리 교회, 이 교회가 몇 년 됐는지 아십니까? 이 땅에 교회가 신약시대 교회가 시작되고 몇 년이 흘렀나요? 삼십삼 년부터 치면 되죠. 삼십사 년이 일 년, 삼십오 년이 이 년, 삼십육 년이 이, 삼 년 이렇게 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천구백구십일 년째입니다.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그러면 구 년 더 있으면 이천 년이 되는데 그 해가 이천삼십삼 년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이 죽으신 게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세 살 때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성령 받으셨고 성령 이 땅에 임하셨고 교회가 시작됐고 삼십삼 년이었잖아요. 이천 년째는 이천삼십삼 년이죠. 당연한 거죠. 자, 요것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주제로 삼자 하는 것을 우리가 작년에 우리가 나누었었습니다. 자, 알겠죠? 자, 그래서 이게 이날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지 이천 년, 이천 주년이 되는 때가 이천삼십삼 년. 그리고 성령 강림, 교회, 부활, 승천 다 이천 주년이 바로 이천삼십삼 년입니다. 이천삼십삼 년은 중요할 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했냐? 일 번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주제, 예, 제목 이천 주년을 준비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 어, 설립된 지 몇 년 된지 아십니까? 십오 년, 예, 십오 년 됐습니다. 그죠? 십, 이제 내년 일월 십일이 되면 십육 년이 됩니다. 알겠죠? 자, 십육 주년 됩니다. 십육 주년에 무슨 행사 하나요? 잘 모르겠는데 이십 주년 이런 건 행사하죠. 예, 교회가 생긴 지 백 주년은 행사 꼭 합니다. 저런데 이제 큰 교회 막 이런 데는 백 년도 되거든요. 백 주년 행사합니다. 자, 그렇게 주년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우리 생일은 매년 매년 중요해서 생일 파티하잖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승천하신 날, 그리고 또 예수님 이 땅에 성령이 부어지신 날, 교회가 탄생한 한, 한 날, 그날부터 이천 주년은 지켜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 이천 주년이 되는 해가 이천삼십삼 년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 주년을 지금부터 준비하자는 겁니다. 너무 큰 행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자는 거예요. 알겠죠? 얼마 남았다고요? 구 년 정도 남았습니다. 자, 구 년도 다 안 남았죠. 팔 년 정도 될 수 있죠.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천이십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구 년 정도 딱 되면은 이천삼십삼 년이 되는 거죠. 그럼 내 나이가 몇 살, 지금 몇 살이면 구 년 뒤에는 몇 살 때? 그때 이천삼십삼 년 되는 거죠. 이천 주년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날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는 모르겠습니다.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우리 교회는 큰 행사를 합시다 하는 겁니다. 알겠죠? 뭐 어려운 거 아니죠? 예, 저 아직 저, 저건 아직 안 나왔는데 두 번째는 아니고. 예. 자, 그래서 이 이천 년이 됐는데 우리는 이 이천 년이나 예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시작한 지 성령이 오신 지 이천 년이나 됐는데 우리는 뭘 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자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예수님 우리가 내게 말씀하셨죠. 복음이 온 세상에게 전해, 전해지면 그때 종말이 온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선교학자들이 지금 몇 나라 전해지고 얼마 미전도 종족이 몇 개 남았는가 수를 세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가 다 채워지면 예수님 오시는 거니까 그렇게 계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정확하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지금 숫자를 세는 게 약 칠천 종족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직 그들 가운데 교회가 없는 종족이 칠천 종족 조금 더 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런 종족들이 있는데 우리가 성령을 받은 지 이천 년이나 되는데 우리가 이 일을, 이 과업을 다 마치지 못하였으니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삼십삼 년이 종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천 주년이 되는 때까지 우리가 좀 더 열심으로 우리가 힘을 내어 달려갑시다 라고 하는 우리의 작은 목표로 잡는 것이 바로 이 비전입니다. 알겠죠? 이천 주년. 예, 예. 알겠죠? 예. 자, 그래서 이천 주년 이 남은 얼마 남았다고요? 구 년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남은 구 년 정도의 시간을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드리자 하는 겁니다. 주님이 사용하시도록 드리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에 저기 기도 제목을 나눌 때 나실인으로 구 년을 헌신할 사람들, 서명까지 서약까지는 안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마음을 가지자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약 십 년을 그렇게 나실인으로 드리자라고 도전했던 겁니다. 지금 벌써 일 년이 또 지났습니다. 이제 구 년 정도 남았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릴 사람을 모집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원래 나실인은 포도주와 소주, 독주라고 했는데 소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시체나 부정한 것을 만지지 않는다. 이런 것을 신약교회 사람들도 기한을 정해놓고 그동안 이것을 나실인으로서 주 앞에 드려진 자로 살, 살곤 했습니다. 자, 우리도 왜 못할 거 없어요. 구 년의 시간, 이천삼십삼 년까지는 내가 나실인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골초 담배 많이 폈는데 이제 그만 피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 예, 앞에서라도 아멘 해주세요. 예, 아멘. 이런 겁니다. 나는 술을 못 끊어서 참 그랬는데 이제 성령 강림 이천 주년이 내일 모레라니까 남은 기간 동안 그러면 좀 끊자. 좀 더 주님 앞에 더러운 것은 손대지 말자. 그리고 믿음으로 살자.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는다는 것은 요즘 뭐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지만 우리에 맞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나 우리가 무슨 서약을 하거나 단체 행동을 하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으로 이천이십, 이천삼십삼 년을 목표로 정해놓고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좀 더 주 앞에 헌신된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게 우리의 지금 우리 안에 목표로 잡고 우리를 분발시키고 우리를 열심히 살게 하는 하나의 비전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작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예, 이천 주년까지 우리의 기도를 쌓자 하는 겁니다. 자, 이천, 이천 주년, 이천삼십삼 년까지 아직 구 년 정도 남았다 그랬죠. 자, 이 기간 동안 우리가 기도함으로, 자, 첫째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해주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삶에 뭐가 포함됩니까? 직장생활도 포함되고 내 삶에 사업도 포함되는 거예요. 뭐 어디 뭐 영적인 은혜만 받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 이천삼십삼 년까지의 목표를 두고 구 년 정도 있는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기간에 나에게도 하나님 놀라운 축복을 시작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자는 얘기입니다. 아멘. 그렇게 하고, 그리고 또 내 삶뿐이 아니라 나의 가정에 하나님 이 기간 동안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교회를 하나님 부지런히 부흥시키고 또 주님 안에 있어 이 교회가 정말 든든하게 세워져 이천 주년 그, 그날이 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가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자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여기 앞을 보십시오. 예, 지난해 우리가 타임캡슐을 했습니다. 타임캡슐 그때 기도 제목 다 넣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생각납니까? 몇 명 없네. 우리가 그때만 해도 벌써 성도가 작았나 봅니다. 작년에 벌써 우리가 어, 이천삼십삼 년에 뜯어보기로 하고 쇠통에 우리 기도 제목을 써서 내 개인 기도 제목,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 우리 교회에 대한 기도 제목, 소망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 기대하는 대로 뭐든지 써라. 예, 예언을 써라. 그래서 다 써서 우리가 쇠통에 지금 넣어놨습니다. 그리고는 깊이 지금 어디 묻어놨습니다. 예, 몰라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천삼십삼 년에 그거를 풀어볼 건데 그때 열어보니까 아, 내가 그때 기도한 대로 하나님 다 응답하셨구나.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기도했냐? 너무 크게 기도했지 않냐? 성도가 천 명이 어떻게 되냐? 그랬는데 그날 뜯어보니까 천 명을 위해 기도했어요. 근데 뒤를 돌아보니까 교회가 천 명 교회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천삼십삼 년에 뜯어보기로 하고 우리는 지금 기도 쇠통 그 타임캡슐에 이미 넣어놨어요.
뭐 여러분들 원하시면 아직 안 넣으신 분들 올해까지 넣, 넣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도장 찍고 인봉해가지고 딱 달아놨는데 그거를 지금 만약에 기도 제목을 지금 주시면 이천삼십삼 년까지 내 삶에 일어나기 원하는 일, 이천삼십삼 년까지 교회에 일어나기를 원하는 기도, 이천삼십삼 년까지 우리 가정에 우리의 자녀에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기도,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좋은 학교도 가고 이런 직장도 갖고 기도해야죠. 그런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기도 제목 적어서 예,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알겠죠? 하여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그 의논해 보겠습니다. 자꾸 넣자 그러면 넣어달라고 하면 넣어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천삼십삼 년이 꼭 중요하다고 성경에 어디에도 나와 있는 건 아닙니다. 성경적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성경에 이천삼십삼 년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어디 있나요? 아니요. 그건 우리가 그냥 이천삼십삼 년이 이천 주년 되는 해니까 중요하게 여기고 기도하자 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한 도구로 그것을 사용하는 겁니다. 혹시 이거에 대해서 별로 안 좋은 마음이 있으면 그냥 그만둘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를 쌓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천 년 애니버서리라고 하죠. 이천 년 anniversary. 성령 강림 이천 주년. 너무 그럴듯하잖아요. 교회 탄생 이천 주년. 제가 거짓말합니까? 맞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그때 성령 오고 그리고는 베드로와 요한과 그 사도들이 교회를 시작해서 초대교회가 시작된 지 지금 이천삼십삼 년이 이천 년 되는 해입니다. 몰랐, 몰랐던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도 구 년 정도 남았으니 우리 비전 중에 우리 교회에 해야 될 여러 가지 목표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을 나눕니다. 올해가 지나가기 전에 한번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정으로, 그리고 이천삼십삼 년까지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가 기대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기도해야 됩니다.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성경에 나왔죠. 구하지 아니하면 못 받습니다. 그러나 이천삼십삼 년까지 내 삶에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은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하자는 얘기입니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하면, 네, 우리 벌써 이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열심으로 전도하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여서 이천삼십삼 년이 될 때 우리의 교회의 모습은 어떻게 되기를 원합니까? 이 소망을 좀 가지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가 원한다고 다 되나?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믿음대로 기도하는 대로 응답되게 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제가 볼 때 우리 교회 오늘 올해 부흥한 속도로 부흥을 하면요, 우리 교회 성도가 이천삼십삼 년에는 몇 명이 될까요?
<laughs> 예, 지금 부흥, 지금 올해 부흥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약 어, 작년 올해 해서 약, 약 어느 정도 될까? <laughs> 예, 예, 작년 올해 정도에서 거의 백 명이 우리 교회 왔습니다. 예, 예, 작년 올해에서 예, 한 이 년 정도에 백 명이 정도, 백 명이 <laughs> 예, 우리 교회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구 년이 남았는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그러면 이, 이 부흥의 속도로 부흥을 하면 우리 교회가 몇 명이 되는 거죠? 예, 원래 부흥은요, 처음에 전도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조금 성도들이 오면은요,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 네 배가 됩니다. 기하급수적으로 성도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몫입니다. 저는 몇 명을 위해 기도할게 하게요? 예, 얘기 안 합니다. 예, 자, 예, 그러니까 이런 걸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혹시 우리가 이 자리에 이천삼십삼 년은 이 자리에 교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오백 명만 돼도 여기는 못 있기 때문입니다. 밥 먹을 때 미어 터지기 때문에, 예, 이제 여기서 밥 못 먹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교회가 어떻게 될 건가? 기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장로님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그냥 계속 있기를 기도합니까? 예. 아니면 우리 또 그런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한 교회만 아니고 분립 개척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교회만 아니라 교회만 자꾸 커지는 게 아니라 뚝 떼서 또 다른 지역에 교회를 개척하고 그런 일을 해야 되지 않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마산, 진해, 장유, 김해 높은 부르심교회가 이천삼십삼 년에는 열 개가 될 수도 있죠. 비전 있는 사람들, 꿈꾸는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근데 비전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이 교회가 이백 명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하겠죠. 지금 우리 거의 이백 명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십 년 뒤에 이백 명 위해서 기도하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라고? 주님, 우리는 이제 십 년 뒤에는 하나님 이 교회가 우리 교회 사명, 선교의 사명을 위해서 이 교회에서 선교사가 오십 명이 파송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십 명이 파송되면 여기 있는 대부분 다 나가야 됩니다. 어른들은 다 선교사 할 생각해야 됩니다. 김윤덕 선교사님, 예, 예, 우리 저기, 예, 예, 최용식 선교사님, 빵 고만 굽고 이제 선교사로 나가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런 일이 구 년 뒤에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들 어떻게 소망하고 있습니까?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이 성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선교지에 나가야 됩니다. 지금 일 번 선교사도 안 나오고 있어요. 김은호 뭐하고 있는지 지금 안 나가고 있습니다. 한시현 선교사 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또 부르려면 더 많지만, 예. 송윤이 선교사 한다더만 지금 어쩔란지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 선교사로 헌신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 사람들이 적어도 십 년 뒤에 이천삼십삼 년에는 여기 없어야 됩니다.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예. 여기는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다 나가셔도 여기 뭐, 예, 저기, 예, 하윤이가 찬양 인도하고 다 할 겁니다. 예. 다 문제 없습니다. 다 나가야 되고. 자, 우리는 그러니까 이천삼십삼 년에, 예, 생각해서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 교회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무슨 뭐 어떻게 해줄까 하나님 물어보신다니까요. 옛날에 조용기 목사님이 전도하러 다녔는데 자전거를 주십시오 했는데 자전거가 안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왜 자전거가 안 생기지? 기도하면 된다 했는데, 근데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었어요. 구체적으로 무슨 자전거냐? 상표를 얘기하고 브레이크가 어떤 거고 몇 단 기어인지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조용기 목사님 확고하는 겁니다. 아, 맞아요. 삼천리호 자전거, 예, 기아 십이 단 정확하게 얘기했더니 바로 생기더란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하나님 주실 건데 지가 기도 안 해놓고 하나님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되면 좋겠습니까? 나는 기도 제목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를 향해서, 우리의 오늘 아침에도 기도했지만 우리의 가정을 향해서 도대체 무슨 기도 제목을 갖고 있는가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나의 직장에 나의 사업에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벌어야 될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돈 많이 안 주시고, 예, 또 다른 쪽으로 하나님 축복하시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이 시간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 찬양해 주세요. 예, 시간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 제목 몇 가지 우리가 얘기했던 대로 드립니다. 이천 주년 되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큰 부흥을 주시옵소서. 자, 이 기도 제목입니다. 어렵습니까? 아니죠. 이 부흥 안에는 예, 교회만 부흥이 아닙니다. 내 삶, 내 자녀, 내 인생, 내 직장, 내 사업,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강림 이천 주년이 되는 그때까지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고 믿음 지키고 살아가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부흥을 구하고 하나님 나의 가정에, 나의 개인의 삶에, 그리고 특별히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 높은부르심교회에 하나님 구 년 뒤에 무엇을 소망하는지 구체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주여 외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성령 강림 이천 주년 그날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될 것이며 놀라운 기도 응답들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우리가 동역자 되어 동지가 되어 함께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